오메가쓰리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영양제입니다. 이미 여러 영상을 통해 여러분께 소개드렸고 또 앞으로도 계속 권해드릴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오메가쓰리도 모두에게 유용한 영양제는 아닙니다. 생각보다 많은 사람에게 오메가쓰리는 오히려 부작용을 유발하고 질병을 야기해서 안 먹는 것만도 못한 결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오메가쓰리를 피해야 하는 경우가 어떤 경우인지, 어떤 경우에 섭취해야 하는지 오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채널을 구독하신 분이라면 아시겠지만 여러분께서 드시고 계신 영양제가 좋은 제품인지 혹시 불필요한 성분은 없는지 카톡을 통해 상담드리고 있는데요. 보내주신 영양제 목록을 확인하고 제가 종종 드리는 질문이 있습니다. 이 영양제는 어떤 목적으로 섭취 중인가요? 하는 질문이에요. 현재 겪고 있는 어떤 건강상의 이슈를 해결하기 위해 영양제를 섭취하는 분도 많지만 별다른 목적도 없이 몸에 좋아서 중요한 영양제라고 해서와 같은 막연한 이유로 영양제를 섭취하는 분도 정말 많았습니다. 오메가쓰리는 특히 이런 경우가 많은 성분입니다. 당장의 염증이나 안구건조증 개선과 같은 뚜렷한 목적으로 섭취하기보다는 대부분은 그저 몸에 좋을 것 같다는 불분명한 이유로 섭취하고 계셨어요. 하지만 잘 선택해야 합니다. 이미 식사를 통해 생선을 충분히 섭취하고 있는 분, 즉 튀기지 않은 생선을 주 이 회 이상 섭취하고 있는 분이라면 오메가쓰리 영양제를 어떤 예방 목적으로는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유명한 연구 몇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만 오천 명의 피험자를 대상으로 진행된 바이탈 연구와 만 삼천 명의 심혈관계 질환 고위험군을 대상으로 진행한 스트렝스 연구, 그리고 천 명의 노인을 대상으로 진행된 우메미 연구에서는 오메가쓰리 영양제의 심혈관계 질환 그리고 암의 예방 효과가 거의 없는 것으로 나타나 입증을 실패했습니다. 특히 사 그램의 오메가쓰리를 복용한 스트렝스 연구에서는 심방세동 부작용의 위험이 증가하는 양상이 보여 임상 연구를 중단하기에 이르렀습니다. 반대로 오메가쓰리가 좋은 성과를 나타낸 리듀스 잇이라는 연구도 있습니다. 이 연구에서는 이피에이만 단독으로 포함된 베세파라는 처방용 오메가쓰리만 매일 사 그램가량 투여해서 심혈관계 질환의 예방에 놀라운 효능을 나타냈는데요. 그래서 한때 고용량의 이피에이를 섭취하는 것이 유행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 연구에는 논란의 여지가 있습니다. 플라시보 물질로 사용된 미네랄 오일이 대조군의 콜레스테롤과 염증 수치에 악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이 있다는 연구가 발표된 것인데요. 플라시보를 섭취한 사람의 건강이 안 좋아져서 상대적으로 오메가쓰리를 섭취한 군의 건강 상태가 더 나아 보였던 거죠. 한편 이런 대규모의 연구가 거듭되면서 오메가쓰리 영양제가 심방세동의 위험을 높일 수 있다는 가설은 점점 힘을 얻고 확실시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상황을 완전히 뒤집어 놓을 새로운 연구가 발표되지 않는다면 현재까지의 근거로서는 오메가쓰리 영양제가 저용량이든 고용량이든 심혈관계 질환이나 암을 예방할 수 있다고 보기 어렵고, 오히려 하루 이 그램 이상 섭취할 때 심방세동의 위험성을 높일 수 있으니 어떤 질병 예방의 목적으로 오메가쓰리 영양제를 권장하기에는 적절치 않다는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평소에 생선을 잘 섭취하지 못하는 분이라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결과들은 일상생활에서의 생선 섭취량이 고려되지 않은 결과들입니다. 앞서 소개드린 바이탈 연구의 세부 분석을 살펴보면 생선을 일주일에 일 점 오 회 미만으로 섭취하는 군에 한해서는 오메가삼 영양제를 섭취할 때 중대한 심혈관계 질환 발생, 그리고 심근경색의 발병률이 크게 개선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저는 오메가삼를 건강 유지 또는 질병 예방 목적으로 섭취하려는 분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평소에 생선을 잘 드시지 못하는 분이라면 오메가삼 영양제를 섭취함으로써 심장과 혈관을 보호할 수 있다. 하지만 생선을 이미 주 이 회 이상 섭취하는 분의 경우에는 오메가삼 영양제의 섭취로 이득을 보기 어렵고 오히려 심방세동의 위험만 높일 수 있으니 굳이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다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생선을 평소에 거의 먹지 않기 때문에 오메가삼를 열심히 챙겨 섭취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도 평소에 식단을 잘 고려해서 오메가삼의 섭취 여부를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자, 생선의 섭취 여부와는 별개로 오메가삼 섭취를 주의해야 하는 다른 경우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면역 기능이 저하된 분도 오메가삼를 주의해야 합니다. 오메가삼 지방산은 원래 정상적인 면역 기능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성분입니다. 하지만 오메가삼를 고용량으로 섭취할 경우 면역 기능을 과도하게 억제할 수 있어 이미 면역 기능이 안 좋은 분, 즉 면역 저하자에 속하는 분은 주의해야 합니다. 여기서 말씀드리는 면역 저하자는 아, 내가 요새 면역력이 약해져서 감기에 잘 걸리는 것 같다 와 같은 사례가 아닙니다. 의학적으로 면역 기능이 크게 약해져 있는 분을 의미하는 거예요. 대표적인 예시로서 항암 치료를 받고 있는 경우, 또는 장기 이식 등의 수술을 받고 면역 억제제를 복용 중인 경우, 또는 면역 결핍증을 진단받은 분이나 고용량의 스테로이드제로 치료를 받고 있는 경우가 해당될 수 있습니다. 특히 면역 억제제를 섭취 중인 분의 경우에는 오메가삼가 면역 억제제의 대사를 직접적으로 간섭해서 약물 부작용의 가능성을 크게 높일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하지만 고용량이 아닌 일 그램 이하 수준의 저용량의 오메가삼는 문제를 일으킬 가능성이 매우 적습니다. 이에서 삼 그램 또는 그 이상으로 섭취하는 것만 피해주시면 됩니다. 한편 와파린이나 저용량의 아스피린 같은 혈액 응고를 억제하는 약물을 섭취 중인 분도 주의해야 합니다. 오메가삼에는 혈액 응고를 막는 기전이 있어 이미 의약품을 통해 혈액 응고가 늦춰진 분들의 경우에 출혈 경향이 과도하게 높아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메가삼의 이 작용은 생각보다 강력하지 않습니다. 오메가삼를 하루에 일 그램 정도 섭취하는 것으로는 혈액 응고에 영향을 주지 않고 하루에 삼 그램가량 고용량으로 섭취하는 분만 주의하시면 됩니다. 그 밖에 마이너한 부작용으로는 더부룩함과 설사와 같은 위장장애나 몸살 기운, 근육통과 같은 감기 유사 증상, 그리고 미각 이상과 피부 발진, 저혈압과 같은 부작용도 보고된 바 있습니다. 오메가삼 영양제로 인한 부작용이라는 판단이 드실 경우에는 중단하고 최대한 식사를 통해 섭취하는 방향으로 조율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니 그러면 오메가삼는 대체 누구 보고 먹으라는 거냐? 오메가삼가 몸에 좋긴 한 거냐? 하는 생각이 드실 수 있는데요. 그래도 여전히 오메가삼는 우리에게 아주 유용한 성분이라는 사실은 틀림없습니다.
다만 지금 많은 분들께서 보여주시는 모습처럼 별다른 목적도 없이 단지 좋다는 이야기를 듣고 섭취하시기보다 오메가쓰리를 드셨을 때 확실하게 도움을 얻을 수 있는, 그러니까 오메가쓰리를 통해 달성하고자 하는 목적이 확실한 분들만 드셔야 한다는 이야기예요. 몇 가지 예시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첫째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평소에 생선을 전혀 먹지 않는 저 같은 식단을 가진 사람의 경우입니다. 생선 섭취량이 부족한 사람에게는 오메가쓰리 영양제가 필수 지방산을 보충하는 데 있어서 아주 훌륭한 수단입니다. 일주일에 두 번 이상 생선을 드시는 분이 아니라면 오메가쓰리 영양제를 정기적으로 섭취함으로써 심혈관계 질환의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잦은 염증으로 고생하고 있는 분들의 경우에도 오메가쓰리로 도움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오메가쓰리의 염증 완화 기전은 소염 진통제와도 유사합니다. 관절 통증이 있는 분께 아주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어요. 더불어 피부염, 잇몸 염증과 같은 전반적인 염증에도 두루 활용할 수 있습니다. 직장인이나 수험생분들처럼 스트레스에 쉽게 노출되는 분이라면 만성적인 염증으로 고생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을 것입니다. 그런 분들도 컨디션 개선 목적으로 오메가쓰리를 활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눈이 건조한 분께도 오메가쓰리는 유용합니다. 과거에는 안구 건조 효능에 대해 어느 정도 논란이 있었지만 메타분석 연구가 거듭됨에 따라 오메가쓰리가 실제로 안구 건조에 도움이 된다는 쪽으로 결론이 기울고 있어요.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장기간 사용해 눈이 건조해지는 분께 제가 가장 먼저 권해드리는 성분이 오메가쓰리입니다. 그리고 몇몇 연구에서 오메가쓰리가 기억력 개선, 우울증과 스트레스 완화, 편두통 완화에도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렇게 뚜렷하게 어떤 개선하고자 하는 포인트가 있는 분들이라면 평소에 생선을 충분히 섭취하고 있는 분이라고 해도 오메가쓰리 영양제를 시도해 볼 가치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하루에 천 밀리그램 정도를 유지 용량으로 섭취하는 것이 일반적인 방법이고요. 빠르게 효과를 누리고자 하는 분이라면 이천에서 삼천 수준의 고함량 섭취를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삼 개월가량 고함량으로 섭취해도 별다른 효과를 느끼지 못하셨다면 그냥 유지 용량으로서 천 밀리그램으로 섭취량을 줄이거나 아예 중단하시는 게 좋고요. 고용량 섭취로 좋은 효과를 얻으셨다고 해도 차차 오메가쓰리 영양제 용량을 줄이면서 꾸준한 컨디션과 식단 관리를 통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다른 영양제와 마찬가지로 오메가쓰리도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한 성분입니다. 오메가쓰리라는 영양제 하나로 심혈관 질환 발병률을 실제로 낮출 수 있다면 정말 즐거운 일이 아닐 수 없을 것입니다. 앞으로 오메가쓰리 영양제에 관한 긍정적인 연구 결과가 많이 발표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다만 현재로서는 오메가쓰리 영양제로 누리고자 하는 효능, 목표가 명확하지 않다면 식사를 통한 섭취량이 부족한 경우에만 시도하는 것이 좋고요. 결국에는 식사를 통해 해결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 영양제에 관한 상담을 진행하고 있으니 언제든 채널을 친구 추가해서 문의 주세요. 여러분께서 드시고 계신 영양제가 실제로 괜찮은 제품인지 불필요하거나 추가해야 할 제품은 없을지 체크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